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월 달에 하면 좋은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이런 것들을 알아볼게요. 하면 좋은 것은 해서 그 결과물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사건, 사고, 그리고 나의 재산과 명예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네. 자, 을사년이에요. 을목이 주인공이다. 이렇게 봤을 때 병술월이고요. 그 다음에 이 10월 8일 날 바뀌어요. 그쵸? 한로입니다. 왜, 언제 바뀌냐? 매달 바뀌는데 이 경술월 신사시에 바뀝니다. 요렇게 해서 팔자가 요때 10월 8일 이 4시에 바뀐다. 한 9시 50분 전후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 글자가 10월을 지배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술원진도 있고 자형도 있고요. 자, 봅니다. 기토부터 볼게요. 기토는 해서 좋은 것, 좋은 것은 이렇게 좋은 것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동그라미를 치죠. 아니면은 good, 뭐 좋은 것 <laughs> 이렇게 그냥 적을게요. <laughs> 좋은 것은 첫 번째, 기토는 이 압박감을 좀 내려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압박을 좀 내린다. 이게 관인이 이렇게 상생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차라리 이럴 때 좀 내려놓는다. 여행하고 취미활동 하나 만든다. 뭐 내가 러닝 크루를 들어간다. 음악 밴드, 그림을 그린다. 뭐 등등. 운동을 한다. 이런 것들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사 가는 것. 여러분들은 아예 이제 땅을 옮긴다. 집을 옮긴다. 이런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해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만약에 나는 이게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나쁜 것 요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안 좋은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첫 번째, 이 과도한 욕심과 업무 욕심도 마찬가지예요. 돈 욕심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버리셔야 된다. 두 번째는 이 미련, 인간관계에서의 미련입니다. 버리셔야 됩니다. 미련을 갖는 것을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가는 사람을 잡는 행위, 이런 걸 없어야 됩니다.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금분들이에요. 경금분들은 요 달에 어떻게 보면 이 두 번째 주인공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중요한 조연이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분들이에요. 경술 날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자, 좋은 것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면 이제 정보를 좀 모은다, 수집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곳 말고 다른 곳을 알아본다. 이것은 뭡니까? 이사 간다라는 거죠. 이사를 가게 되는 분들은 그 정보를 좀 많이 좀 알아보셔라 라는 것이고, 두 번째, 사람 챙기자라는 거예요. 선물 챙기고 사람 챙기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경조사가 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20만 원 축의금을 낸다 그 생각을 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쓴다라는 거. 그게 평생 남는다라는 거. 그로 인해서 뭔가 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거. 사람 챙기는 거. 자, 해서 안 되는 것은 어떤 것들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식, 남편, 아내를 의심하는 행위, 그리고 직원, 선생님, 사장님, 이런 것들은 안 좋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깎아먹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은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 댓글이라든지 SNS 활동 이런 거. 그러니까 2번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면 여러분들의 자랑, 그렇게 자랑할 필요 없다. SNS로 연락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재회나 기다림 이런 미련 갖지 말라. 괜한 기대, 이런 거 <laughs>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외로 잘 될 수가 있어, 오히려. 그렇게 마음을 놓으면. 자, 세 번째입니다. 신금분들입니다. 신금분들을 꼭 해야 될 것들은 물건을 버리면 좋습니다. 물건을 버리십시오. 나눔하십시오. 내가 돈이 남는다면 누구한테 용돈을 주십시오. 두 번째, 자, 이거는 가까운 사람들이고 인연을 끊는 것입니다. 인연을 끊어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동하는 것이 좋아요. 내가 갈 곳이 아니면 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해서 안 되는 것은 여러분들은 절대 큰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욕심입니다. 두 번째, 그리고 혼자의 결정, 혼자만의 결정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우리 임수분들은 해서 좋은 것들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을 몸을 지키는 것입니다. 운동, 러닝, 수영, 자전거, 가볍게 산보 이런 것들을 꾸준히 이렇게 계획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내년에 돈복 좀 올라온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해야죠. 여행하고 취미하는 거 좋습니다. 두 번째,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때입니다. 물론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나 그래도 투자, 여기에 대한 공부, 챗GPT한테도 물어보고, 응? 그런 거죠. 만약에 타로 이런 사주 명리 공부하신다 그러면은 챗GPT로부터 공부할 수도 있는 거고 유튜브로 공부할 수도 있는 거고. 해서 안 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뭔가 이 누군가가 막 뭘 주는데 덥석 덥석 받거나 안거나 수용해서는 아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 이 대충 하는 거. 그러니까는 운동하고 취미, 여행 취미 하는 거는 좋은데 일을 갖다가 꼼꼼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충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대충 했다가는 오히려 낭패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계수입니다. 계수는요, 우리 계수분들은 해서 좋은 것은 첫 번째 공부입니다. 공부하시고 학원 등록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레슨 받기도 좋죠. 두 번째는요, 패턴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패턴을 바꾼다라는 것은 내가 맨날 다니는 길로 이렇게 가지 말고 한번 요렇게 요렇게도 한번 가보고 요렇게도 가보고, 아, 근데 보니까 이게 낫더라라는 거예요. 길찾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네이버가 가르쳐 준 대로 카카오톡 그러니까 가르쳐 준 대로 갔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사실은 아직 기계가 AI가 우리를 못 따라왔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쪽 길로 가다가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패턴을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나의 옷을 좀 사입고 나한테 투자한다. 자동차를 사고 여러분들의 장비를 구매하고 이런 거 좋습니다. 해서 안 되는 것은요, 좀 말입니다. 쓸데없는 말. 그래서 말 조심하시라는 겁니다. 누구누구를 해하려는 말. 만약에 이런 댓글, SNS 이런 것들, 서운하게 하는 말 이런 거 하면은 되로 받습니다. 되로 주고 뭐죠? 예. 하여튼 내가 10% 주고 내가 100%로 받는다. 두 번째는 이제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 치고 빠지기. 그러니까 해서 안 되는 것이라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냐면 너무 너무 거기에 고인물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치고 빠지기 잘하셔라라는 것이고, 큰 투자는 이때 좀 하지 마시고, 이때는 눈치를 봐야 될 때예요. 사실은 병술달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눈치 작전 하시죠. 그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5번까지 계수까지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